광화문점. 광화문점에서 케틀벨을 잘 배웠습니다.
이런 strongman들의 퍼포먼스 용도로 많이 사용을 했고, 구소련에서 이 군인들을 대상으로 훈련 도구로 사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러시아 특수부대, 그러니까 소련 특수부대에서 체력을 기르는데 이 케틀벨을 사용하게 되면서 유명해지게 돼요. 파벨 차졸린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케틀벨을 보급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구소련 그 특수부대 체력 교관이었는데 구소련이 붕괴가 되면서 미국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케틀벨을 미국 피트니스 시장에 퍼뜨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뭐 크로스핏이나 뭐 할리우드 배우들이 케틀벨을 사용하게 되면서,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까지 들어와요. 우리나라 2000년대 초반에 크로스핏이 들어오게 되면서 크로스핏은 케틀벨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케틀벨이 우리나라에서 퍼지기 시작했고, 케틀벨 특징을 보면 뭐 덤벨이나 바벨처럼 이런 수직 움직임보다는 이런 진자 운동, 흔드는 스윙을 하는 움직임이 되게 많고, 특히 상체보다는 하체를 많이 씁니다. 코어를 많이 쓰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케틀벨은 코어 운동과 하체 후면 사슬을 내 몸이 이렇게 처지거든요. 그러면 내 코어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케틀벨은 이 불안정성을 특징으로 하고, 이 불안정성을 우리 몸이 컨트롤하면서 기능적으로 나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트니스 스타일은 고강도 저반복 운동을 추구하거든요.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 호흡도 한 번에 내쉬죠. 이렇게 한 번 할 때마다 최대한 힘의 출력을 강조하면서 하는데, Clean and jerk, snatch, 우리나라 대표 선수예요. 볼게요. 일단 스윙을 먼저 할 건데, insertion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손바닥이 이렇게 쑥 들어가야 돼요. 이게 안 되면은 무조건 케틀벨 운동할 때 손목이 아플 거예요. 꺾이니까. 이렇게 쿼터 스쿼트 자세 만드세요. 케틀벨이 내 엉덩이를 때려야 돼요. 이렇게.
컷하고 팍 이렇게 컷하고 팍 pike power pike power pike power pike. 잠그면은 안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멈춰야 돼요. 잠그고 잠그고. 근데 안 잠그면 이렇게. 그리고 내려갈 때도 허리가 말리고 거의 이제 끌리기 시작해요. 이렇게 몸을 완전히 잠가줘야 돼요. 이 반대 손을 갖다 대세요, 핸들. 이렇게. 그래서 어깨 라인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내 전완이 여기서 낀다. 더 내려가면 안 돼요. 여기서 전완근이 낀다고 생각하세요. 이 높이. 너무 내려가게 되면은 등이랑 허리에 텐션 풀리면서 이렇게 말리. 여기서 이 한 7시 방향에서 acceleration pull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당기고 어떻게? 석션 이렇게 하이크하고 이렇게. 근데 잘못된 동작이 뭐죠? 대부분 실수하시는 게 여기서 이렇게 날아오죠. 전면에 위치해야 되고 이 측면으로 빠지거나 뒤쪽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만약에 이렇게 되게 되면은 힘 빠지면 케틀벨 넘어가거든요. 그럼 러시아에서는 이거를 권총 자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Pull하고 clean, pull, clean. 무조건 하체 힘을 사용해서 띄우고 받친다. 안 됩니다. 그래서 하체 이 후면 사슬 근육과 코어 근육을 사용해야지 석션이 정확히 꽂힌다. 보면은 이 snatch를 하기 위해서는 high pull이 돼야 돼요. High pull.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펀치 날리면 snatch 완성. 여기서 high pull하고 11시 방향으로 찌르세요. 펀치. 그러면은 케틀벨이 탕 하고 넘어오거든요. High pull, 펀치. 자연스럽게 꽉 잡았어요. 이렇게 되는데 그립을 순간 풀어주면 쑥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쑥 이렇게. 그리고 내릴 때는 어떻게 해요? 내릴 때는 어떻게 해? 꽉 잡아야겠죠. 그죠? 꽉 잡고 다시 풀어주고 꽉 잡고 풀어주고 꽉 잡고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 선발전 하네, 여기.